네, 육 단 대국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뭐 최근에 컨디션 난조로 인한 칠 단에서 그냥 육 단으로 오십 퍼센트 승률 유지를 못하니까 바로 강단시켜버리네. 한큐바둑 초, 초반에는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 승률이었는데 모르겠습니다. 제가 실력이 준 건지 상대분들이 갑자기 뭐 잘해진 건지 전자겠죠? 제가 뭐 음, 어쨌든 속상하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니까 다시 시작한다는 느낌으로 일단 연패부터 끊어야 돼요. 지금 연패가 칠 단에서 거의 오 연패 했나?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쪽으로 둬서 한 칸 나올, 나올게요. 여기 확실히 돌들이 묶이니까 이게 중앙으로 뻗어 나올 타이밍에 못 뻗어 나오니까 자꾸 죽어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돌이. <laughs> 돌이 죽는 현상이 자꾸 일어납니다. 어? 잠깐만. 여기 막, 막아놓는 게 좀 두터운데? 그리고 여기 한 칸 둬서 어, 계속 나옵니다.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이거 이어서 단수 치면 이어야겠다. 이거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늘어놓으면은 먹여치고 해서 어, 어. 이거 버리기엔 좀 아까운데? 버릴 수밖에 없나? 버릴 수밖에 없다. 버립니다. 그냥. 또 이제 실리 상태를 좀 점검을 해보면 흑이 이쪽에 있죠.
하나, 둘, 셋, 넷.
이쪽하고 이쪽 두 개 정도 있고 백은 이쪽이 있고
하나, 둘,
또 먹여쳐놔서 이걸 그냥 안 받아버리네. 어, 안 좋아, 안 좋아.
하나, 둘,
이쪽, 이쪽. 야, 이것도 육 단도 쉽지 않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위로 올라서면 밑으로 막아서 요렇게 두면 이거는 되게 좋지 않나? 뚫고 나아지는데? 아, 여기가 좀 위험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도 끊기는데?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안 두면 여기 끊겨, 끊기더라고요. 여기가 다 잡히면은 좀 가망이 없기 때문에. 아, 근데 얘가 또, 와, 오늘은 진짜 뭐 계속 몰리는 날이야. 쫓기는 날이네.
하나, 하나,
끊겨도 먹고 사는 게 있기 때문에 요건 살짝 기회인데? 어, 잡히는데? 요렇게 이어서 잡아야겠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잠깐만요. 이거를 여길 따야겠다. 단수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끊어서 이으면, 아, 여길 끊기네.
하나, 둘.
어, 약간 욕심이긴 한데 잠깐만, 여기 이으면 끝났는데? 와, <laughs> 드디어 연패 탈출이다. 와, 이겼다. 와. 제가 참고로 칠 단 대국 안 올린 이유가 있는데 그냥 제 스스로 무너져서 내용이 너무 안 좋고 배울 것도 없고 그냥 보기에 너무 민망해서 안 올렸는데, 네, 육 단 대국부터 다시 시작해서 네, 영상 꾸준히 업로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